4라운드 오늘 비셀고베이 홈구장인 노에비어 스타디움에 와서 비셀고베이 유니폼을 입고 왔는데 상대가 이번에도 광주FC. 참 이런 우연이 다 있네요 진짜. 그래서 지금까지 1라운드부터 4라운드까지 2라운드를 제외하고 광주FC의 ACLE 역사를 함께하고 있네요. 어쩌다 보니까 그것도 각기 다른 구장에서. 어떻게 보면 이것도 진짜 신기한 인연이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재밌네요 진짜. 그래서 덕분에 계속 재밌는 콘텐츠를 진행하고 있고 어쨌든 오늘 경기 잘 직관하겠습니다. 솔직히 진짜 이 응원가 너무 좋아하는 게 우리나라 국가대표팀 응원가가 이 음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진짜 이 음을 들을 때마다 울컥해. 진짜 특히 제가 카타르 월드컵까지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그 포르투갈을 이기고 16강에 올라가는 그 장면도 생생히 목격했고, 그래서인지 이상하게 이 응원가 들을 때마다 좀 울컥해요 진짜. 너무 좋아서 그때 그 기억이 생생히 떠오르기도 하고. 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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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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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오 비셀고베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Number 2, Jung Sung-won. Number 6, Ang
근데 진짜 오늘 광주FC 해볼 만할 것 같은데? 왜냐하면 비셀고베 진짜 포라고 할 수 있는 비셀고베 공격 핵심인 오사코 유야 선수하고 또 요시노리 선수가 빠졌고 중원에서도 야마구치 호타루 선수가 빠졌거든요? 이걸 모르겠는데 또 진짜 폼이 좋은 미야시로 타이세이 선수가 있긴 한데 이거 진짜 광주FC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비셀고베가 리그 우승 경쟁에 집중하려고 그러나?
The moment we've been waiting for. Let the countdown begin. 5, 4, 3, 2, 1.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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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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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기분이 복잡 미묘하네요. 사실 제가 오늘 비셀고베를 응원하는 주제이기 때문에 홈팀인 비셀고베가 이겨서 좋아해야 되는데, 그래도 내심 광주가 ACL에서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내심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감정이 뭔지 모르겠어요, 사실. 사실 홈팀이 이겨서 기분이 좋아야 되는 게 맞는데 좀 복잡하네요, 마음이. 어쨌든 이렇게 경기는 비셀고베의 2대0 승리로 끝났고, 근데 사실 어쩔 수 없다 생각은 드는 게 경기 보면 체급 차이가 너무 컸어. 그냥 비셀고베가 압박을 잘한 것도 있고, 사실 경기를 보면 비셀고베가 너무 우세한 경기를 펼치긴 했어요. 어쨌든 이렇게 4라운드 비셀고베 대 광주FC는 비셀고베의 승리로 끝났고, 저는 이제 산노미야에 있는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콘텐츠는 여기서 끝. 그럼 바이바이. 사요나라.